기는 하나예요. 분명히 인기의 영혼은 하나란 말이야. 어떤 이들은 혼백이라고도 해. 혼은 뭐고 백은 뭐예요? 혼은 너의 본래의 천기의 원소, 변하지 않는 거고, 이 백은 네가 육신을 쓰고 살아가면서 모든 만물 육생량에 의해 일어나는 상념체. 그건 그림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그건 실체도 없는 것이야. 결국은 이 지기에 의해 그 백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때가 되면 이 백도 없어져. 길어야 3년가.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이 세상을 버리면 혼도 달래줘야 하지만 이 백도 길을 잊어먹기 때문에 이 백도 지수화풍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시기를 기다려주기 위해 3년상을 치러요. 이 백의 기운이 강하면 이 혼이 본줄 찾아 그 본산으로 가기도 전에 이 백이 불러들여. 그럼 가지 못해갖고 이 백이 있는 곳에 다시 있단 말이야. 이 백이 어디에 있는 곳이야? 어디에 있느냐? 내가 살아 생전에 가장 집착을 많이 두었던 그곳에 머물러 있어, 백이. 그래서 혼은 자기 길을 찾아가는데 이게 강하다면 다시 돌아와 여기에서 함께 머물러 구천을 떠도는 구신이 되는 것이걸라. 이 백의 기운을 완전히 지수화풍으로 돌려보내야 하는 그 기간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기운은 하나인데 왜 이 기운에 이 분 나누어질까? 나의 집착과 욕심과 이기적인 상황으로 인해 갖고 여기에 가서는 이 기분이 나타나고 저기에 가서는 저 기분이 나타나고 여기 가서는 요 기분이 나타나는, 그래서 이 기운이 쪼개져 나타나. 인간은 그로 인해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이 받는 것이지. 어떤 이들은 그래. 저도 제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는 양반 하나가 있었어. 공부를 해야지 툭하면.
그 기분이 뭔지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 기분에 농락당했고 세상을 망쳐버리는 거야. 그 나이 먹어갖고 무엇 하나 할 수 있겠어? 남한테 사자로서 살아가는 그 역할만 충실하다 보니 이번 생에 있어 그 삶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 사자짓 하는 만큼 고통스러워지는 거야. 사악한 기운의 사자짓, 천사 같은 그 사랑의 짓, 그건 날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분이란 내 욕심에 따라 이게 변덕이 많이 심한 이들이 갖고 있는 것이죠. 나중에는 이가 보면 신경쇠약, 그걸로도 더 힘들어지는 것이지. 기분이 저하됐다. 이때는 내 자신을 돌아보세요. 진정으로 지금의 삶이 내가 가야 하는 그 길이고 내가 원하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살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기분이라는 표적을 내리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기운에. 어서 찾아보거라. 네 갈 길이 무엇인지. 항상 사람은 기분 나쁠 때 기회가 주어지지, 기분 좋을 때는 기회가 안 주어져. 기분 좋을 때는 최상에 올라 있는 것이고, 기분 나쁠 때는 내가 나의 기운이 떨어져 있을 때예요. 그때는 네가 가야 할, 네가 행동하고 있는 네의 행동 과제를 뒤돌아보면 기분 나빴던 그 일이 나타날 것이고, 앞으로는 그런 행위를 안 하면 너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에요. 기분 좋으면 이 인간에게는 방종이라는 게 있어요. 오만이라는 게 있고, 그래서 다시 기분 나쁜 것으로 떨어져. 자, 인간에게는 가장 좋은 기회가 언제인 줄 알아요? 어려워졌을 때입니다. 어려워졌을 때. 그때 나의 기운을 되돌아봐야 하는 것이지. 좋아지고 잘 나가면 나는 옳은 것이에요. 이때 진정으로 내가 무엇이 잘못하고 뭐를 잘해야 하는지 뒤돌아보기에는 나의 기분은 들떠 있기 때문에 힘들어요.
내 가슴 깊이 받아먹질 못한단 말이야. 항상 떨어지고 난 다음에 아, 그때 잘했어야지, 왜 그때를 잘못했을까라는 후회를 하는 게 인간인 것이죠. 어려워졌을 때 어려워진 이유와 원인을 철저히 밝혀내면, 어려워지면 다시 이루어지고 나의 자리로 올라가기 위해 주어진 표적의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가 진정한 기운인 것이에요. 잘 나가고 좋아지고 모든 이들에만 묻혀서 생활할 적에는 그때가 많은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때를 위해, 그 공부를 시키기 위해 어떻게 해 나가야 하는지를 일깨워주기 위해 어려움이라는 상황이 주어진다. 기분 나쁨이 주어진다. 이때를 통해 나는 내가 발전해 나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도바님 기분이 많이 좋아졌고 기분이 많이 업이 됐다는 이에 대한 물음에 내가 이거 잠시 법문을 해줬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고맙습니다.